키 148에 악력 16. 니 우스워요? 예? 자신 있으신가요? 자신 있으세요? 정말로?
우습기네요.
뭐요? 우습다니! 어떻게 말을 그렇게 하니? 나 너무 속상해.
합쳐도 200이 안 되네.
너네 악력 몇이야? 40, 16 이상, 50. 얘들아 미안해. 살려만 줘 얘들아. 미안해. 너네한테 화냈다가 그게 내 무덤인 줄도 모르고. Would you like hater top one for the chuck wonder like station 동네 사람들. 너네한테 난리 쳤다간 그게 내 무덤인 줄도 모르고. Would you like hater top one for the chuck wonder like station 동네 사람들. <laughs> 점점 유창해지지 않나요? 이렇게 입에 짝짝 붙을지도 모르고. Would you like hater top one for the chuck wonder like station 동네 사람들.
머리에 칼 닿긴 하나요?
됐다. 너네끼리 백년해로 하세요. 너네끼리 해라! 흥이야! 엉덩이에 뿔 나라 진짜. 놀게 방송 좀 빌려달라고요? 왜 나 쫓아내! 왜 나 쫓아내요? 너무하네?
우리끼리 놀라면서.
어떤 말로 할게. 나랑 같이 놀자. 나 너네 아니면 친구 없어. 내가 미안. 뚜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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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이스 뚜구뚜구뚜구뚜구뚜구뚜구뚜구뚜구 뚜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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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ck drum bass kick kick drum bass kick drum bass kick kick drum bass kick drum bass kick kick drum bass.
는 6분할 아니었나요?
감사합니다.